아, 안녕하세요. 선생님 안녕하세요. 오늘 멕스라이더 6편. 지금 4층. 이번에는 좀 일찍 안 오고.
아, 나 뒤로 넘어갈 뻔했네.
가자.
나 5,000원 들고 왔어.
저?
2만 원.
나 10,000원. 나 5,000원.
나 5,000원.
나 이렇게 5,000원.
그럼 우리 두 번씩 하자.
그래. 희연아, 우리가 저번에 찜해. 네, 여러분.
그 유혹의 좀비. 그래, 폐병해. 아, 유혹의 좀비 맞지?
폐병.
와, 진짜 무섭겠다.
제발 폐병 주면 안 돼?
이거 좀 찍어줘.
알았어.
일단 두 번째는 얼마 내야 되지?
5,000원이요. 한 명, 한 명, 한 명씩 5,000원. 여러분, 저는 이걸 타보고 싶습니다.
그리고 우리 또 못할 거예요.
네. 우리 또 못할 거예요. 아, 싫어요.
우리 고스트하우스.
그러면 고스트하우스를 타고 이걸 타지 맙시다.
아니야, 그냥 이걸 타고
이걸 타고 재밌는 걸 삽시다.
이걸 타고
그걸 타고
이걸 타고 우리 이거 보자.
40번. 이에요. 차라리 UFO 사건을 봐요.
싫어요.
이거랑 이거 탈까요? 저번 이거 탔었죠? 스노우밸리?
이거 볼까? 아닌가? 나 이거 재밌겠다. 나 그거 유튜브에서 봤는데 별로 재미없었어.
아, 이렇게 다양한 종류가 49가지나 있어요.
아니, 뭐지?
저희는 폐병원 한 개를 하겠습니다. 다경아, 이번엔 네가 보고 싶은 거 정해.
아마존. 나 이제 내가
이거 볼까요?
이게 좋았다. 이거 보자.
40, 60.
아, 기다려봐. 40번하고
26번. 40번하고 26번 타겠습니다.
계산하겠습니다.
자, 들어주세요.
40번하고 26번이요. 3명이요.
15,000원, 5,000원. 15,000원, 15,000원.
어? 내 거 내주는 거야?
그럼 내가 5,000원 받을게. 아니, 그럼 네가 안 내는데 내가 5,000원 받을게. 내가 10,000원 낼게.
자, 내 5,000원 네가 가져야지.
아니, 나중에 받으면.
아, 15,000원.
맞네. 자, 가자.
야, 얘들아, 너네들 현금 형태로 와야지. 내가 해도 돼?
자, 이제 7편이 기대해주세요.